안녕하세요. 모든 공을 초구처럼 알고 치자 당구레슨 강사 수호신입니다. 자, 오늘 함께 배워볼 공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과 함께 있는 카톡방이 있는데 그 방에서 설문조사를 했을 때 투표 결과가 뒤돌려치기를 제일 배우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 뒤돌려치기 레슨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디까지나 제 방식인데 적중률이 정말 좋거든요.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1득점 하러 가 봅시다. 잠깐만. 이거 방수조와 김원서 프로님이 하시는 건데 칠판으로 이동하시죠. 잠깐만. 이거 쫑 프로님이 하시는 거잖아. 그냥 가시죠. 자, 오늘 배울 공은 짧은 뒤돌려치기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자, 이 공이요, 이 패턴으로만 치시면 정말 너무 정확합니다. 이 적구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 보고 나서 그냥 우리가 바로 답을 가서 찾으셔야 돼요. 이 적구가 10에 있는지 15에 있는지 이거를 보고 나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자, 어떻게 찾으시면 되냐면요. 자, 적구가 10에 있어요. 자, 수구가 30에 있을 때는 이 하프 지점. 자, 여기서부터 포인트를 이동을 해서 하나, 둘, 셋이죠. 셋의 절반인 15 지점을 치면 코너로 가요. 자, 여기서 팁으로 응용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이 지점을 왜 찾냐? 이 지점을 찾아놓고 무조건 5포인트를 이동을 하세요. 이렇게 5포인트를 이동하면요, 이거는 10쪽으로 무조건 들어가요. 자, 봐보세요. 수구가 이렇게 중간에 걸려 있어도 돼요. 지금 대충 몇에 걸려 있죠? 지금 대략 32 정도에 있죠? 자, 32의 절반이 어디죠? 16이죠? 16 지점. 자, 이 지점에서 5포인트를 이동한 지점. 자, 이 라인으로 치면 10으로 들어가요. 자, 40으로 와볼게요. 40에서도 하프 지점을 찾고 20이죠? 4칸이니까 4칸의 절반 2칸. 자, 2칸을 찾고 여기에서 5포인트를 이동한 이 지점을 치게 되면 이것도 똑같이 10포인트로 들어갑니다. 자, 어떻게? 12시 당점으로 쳤을 때 15포인트로 왔어요. 자, 이럴 때도 계산하는 방법은 거의 똑같습니다. 우리가 우리 수구를 15 라인으로 보내고 싶을 때는요, 어떻게 치면 되냐면 30에서 하프 지점 찾고 이렇게, 여기 하프 지점이죠. 15니까. 자, 이 지점에서 10포인트를 이동하시면 돼요. 이렇게 10포인트. 그럼 5 지점을 치면 돼요. 그러면은 15포인트로 들어가요. 자, 여기서 공이 40에 있어요. 자, 40에서도 15로 치고 싶으면 하프 지점을 찾고 20이죠. 20에서 10포인트를 이동한 이 10포인트 지점을 우리가 12시 당점으로 치면 15포인트로 들어갑니다. 자, 공이 중간에 걸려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50도 돼요. 중간에 이렇게 걸려 있어도 걸려 있는 지점에 포인트를 먼저 보는 거예요. 22잖아요. 22. 자, 22에 10포인트를 이동해요. 그럼 12. 이 지점을 우리가 12시 당점으로만 치면 다 15로 들어가요.
정말 간단합니다. 찾기도. 자, 그리고 적구가 이렇게 걸려 있어요. 자, 이럴 때 공이 15에 있든 10에 있나만 보고 이 답을 빠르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테이블에 가서 설명까지 드리고요. 응용해서 칠 수 있는 방법. 자, 수구가 좀 밀리는 기울기 있을 때와 이렇게 순각으로 가서 자, 그 라인으로 보내기 힘들 때 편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테이블로 이동하시죠. 자, 오늘 함께 배워볼 공은 아주 간단한 시스템이에요. 오늘 하프 시스템을 배우는 건 아닌데요. 하프 시스템을 아셔야지 적구가 10에 있냐 15에 있냐에 따라서 우리가 자유자재로 바로 계산을 해서 치실 수 있으세요. 자, 하프 시스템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하프 시스템은 내 공이 수구가 이렇게 출발하는 칸수를 세세요. 이렇게 코너서부터 하나, 두 칸이죠. 자, 두 칸의 절반이 한 칸이잖아요. 반대편. 여기에서 하프 지점, 반 지점이에요. 절반 지점을 치면 이거는 반대편 코너로 들어가요. 12시 기준으로 쳤을 때. 자, 세 번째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초크 지점을 치면 코너 포인트로 들어가죠. 네 번째에서도 마찬가지로 네 포인트에 네 포인트의 절반인 두 포인트를 치면 12시로 쳤을 때 이거는 코너 포인트로 들어갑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자, 이 기준으로 오늘 배울 건데요. 내 공이 서 있는 위치에서 하프 지점을 찾으시고 여기서 5포인트만 이렇게 그냥 이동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10이 원래 하프 지점인데 10에서 5포인트만 이동을 하고 치시는 거예요. 쳐보도록 할게요. 그대로 치면 자, 이게 10쪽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좀 이따가 이 공이 어디 있을 때 정확하게 10으로 들어오고 조금 짧게 들어오고 길게 들어오는 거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일단 그냥 무조건 하프 지점에서 5포인트를 치면 10쪽으로 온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는 거예요. 자, 세 번째 포인트예요. 세 번째 포인트 하프 지점은 15포인트죠. 15포인트에서도 똑같이 5포인트만 이동을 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쳐볼게요. 12시로. 자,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10포인트로 들어가요. 자, 40포인트에서도 하프 지점에서 5포인트를 이동한 지점을 자, 12시 당점으로만 그대로 쳐주면 이것도 10포인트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50도 됩니다. 50포인트에서도 25포인트에서 5포인트를 이동하고 20포인트를 쳐보겠습니다.
자, 20포인트를 치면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10포인트 쪽으로 이동을 하죠. 자, 이거는 무조건 외우고 계시는 거예요. 하프 지점에서 내 공이 서 있는 위치에서 어디 서 있어도 돼요. 중간에 있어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있어, 중간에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 중간에 있다고 제가 보고 한번 쳐볼게요. 자, 35죠. 35의 절반이 17이에요. 정확하게 17.5. 그럼 이 17.5 지점에서 5포인트를 이동을 하고 12.5 지점을 이렇게 이 지점을 5포인트를 이동한 지점을 12시 당점으로 치게 되면 이것도 10포인트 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똑같습니다. 어디서 출발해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포인트에 딱 안 걸려 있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2적구의 답이 이렇게 10포인트에 있으면 1적구와 수구가 순각 형태의 짧은 뒤돌로 있을 때는요, 아무 때나 이 계산으로 치시면 돼요. 어떻게 서 있어도 이 계산법으로 치시면 돼요. 답을 먼저 보시고, 아, 10포인트구나. 그럼 하프 지점에서 무조건 5만 빼면 되는구나. 이 찾는 부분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약간 숙제가 되실 수도 있으세요. 자, 이거 빠르게 찾는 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 1적구가 서 있는 위치를 먼저 봐요. 내 공하고는 상관없어요. 여기 있든 여기 있든 좀 이따 이거 응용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편하게 갈 수 있는 위치에다가 세워두고 먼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1적구에, 그러니까 1적구에 대략 하프 지점에다가 옆에다 라인을 그냥 대충 그려놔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이죠. 셋의 절반이 15예요. 이게 코너를 가는 라인이에요. 자, 이 라인에서 뒤에는 놔두고 앞에만 5포인트를 이동을 해요. 이렇게. 그럼 지금 거의 걸려있죠? 이 공은요, 이 공을 쳐서 1적구를 쳐서 저기 10포인트 쪽으로만 치면 이쪽 10포인트로 들어와요. 자, 여기서 재고 5포인트만 앞에 이렇게 이동한 거예요. 그럼 저쪽 이렇게 10포인트 쪽으로만, 근방 쪽으로만 치면 방수상 이 근방 어딘가에 떨어져서 들어갑니다. 자, 제가 저쪽으로 보낼 수 있는, 좀 이따 응용할 수 있는 거 알려드린다 그랬죠? 자, 저쪽으로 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위치에다가 두고 한번 쳐볼게요. 자, 이 공을 칠 때 포인트는 뭐냐? 치는 방향으로 느낌 팁을 주셔야 돼요. 자, 공을 일적구가 맞으면서 약간의 역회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가는 방향으로 약간의 느낌 팁만 주고 치시면 들어갑니다. 제가 바로 쳐볼게요. 자, 초크 근방으로 칠 거예요. 자, 느낌 팁만 주고 그냥 사구를 친다는 느낌으로 편한 마음으로 치시면 돼요. 저 초크 쪽에다가 사구를 친다는 생각으로. 자, 이렇게만 쳐놓는 거예요. 그럼 10포인트로 들어가서 이 공은 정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위에다가 올려놓고도 한번 쳐볼게요. 이게 좀 위에다 올려놨어요. 자, 이제 답을 봐요. 10이죠? 이 정도로 그냥 오세요. 일로. 자, 40에 20이고 20에서 5를 이동하고 나서 5를 이동한 부분부터 평행 이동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한 이 정도 왔고 저 5 지점부터 한 이 정도 간 거예요. 그럼 이 정도의 지점이에요. 지금 요 라인. 요 라인이죠. 그럼 요 초크 쪽으로만 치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제가 바로 쳐볼게요. 자, 12시로. 자, 초크 쪽으로 이렇게 치면 이 공은 정확하게 10포인트 쪽으로 들어가서 득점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공을 조금 더 올려놓고도 한번 쳐볼까요? 자, 조금 더 올려놓고. 자, 50까지 오면 너무 많죠? 50에 20에 이게 너무 많죠? 그럼 한 이 정도에서 그냥 보세요. 45, 45의 절반이 22.5. 자, 22.5에서 대략 5 이렇게 이동하면 거의 걸렸네요. 그럼 저 초크 쪽으로 치면 됩니다, 이거. 자, 제가 바로 쳐볼게요. 자, 느낌팁만 주고 초크 라인으로 그대로 보내주면 이거는 10포인트 쪽으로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치시면요, 이적구가 10포인트에 있는 공들은요 정말 빠뜨릴 수가 없습니다. 연습을 하시다 보면요, 여기에서 하프 지점 찾고 5 이동하고요, 대략 이렇게 평행 이동해서 그대로 치면은요 거의 다 들어갑니다. 자, 조금 짧게도 들어갈 수 있고요, 조금 길게도 들어가는데 스피드가 이 정도의 스피드잖아요. 자, 여기 떨어지나 여기 떨어지나 여기 떨어지나 다 들어갑니다. 어차피 각이 크지 않게 들어오기 때문에요, 이렇게 10포인트에 떨어져서 들어가는 공들은 정말 거의 90% 이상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15포인트도 마찬가지예요. 자, 하프 지점에서 10포인트만 이동하면 이건 15포인트로 와요. 다시요. 자, 하프 지점에서 제가 5포인트를 이동하면 이거는 10포인트로 온다 그랬어요. 그쵸? 자, 하프 지점에서 10포인트를 이동을 하면 이거는 15포인트로 들어와요. 자, 제가 쳐볼게요. 자, 하프 지점 20이죠. 네 번째니까 20에서 10포인트를 이동한 저 10포인트를 40에서 10포인트를 12시로 그대로 치게 되면 이거는 15쪽으로 이렇게 날라옵니다.
자, 일단 15도 잘 들어가는지 먼저 몇 개 쳐보고 제가 바로 응용할 수 있는 공까지 알려드릴게요. 하프 지점을 먼저 찾습니다. 자, 세 번째 하프 지점이 15죠. 15에서 10을 이동을 합니다. 10을 이렇게. 지금 공이 너무 넘어갔네요. 자, 살짝 뒤로 오면 돼요. 이렇게. 그럼 실제로 지금 이 라인으로만 가면, 자, 이 라인으로만 가면 15로 들어와요. 계산이 맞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33에 16.5에 10포인트를 이동하면 얼추 맞네요. 그럼 이 초크예요. 자, 초크 쪽으로 그냥 치면 돼요. 12시로. 쳐볼게요. 자, 약간 느낌팁만 주고 초크 쪽으로 그대로 이렇게 굴려주면 돼요. 그럼 이거는 15 지점으로 정확하게 들어와요. 45의 절반이 22.5니까 22.5, 뭐 뒤에 소수점 빼버릴게요. 22에서 자, 10포인트를 이동합니다. 자, 그럼 12 정도 걸렸네요. 그럼 여기 초크 라인으로, 요 라인으로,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 계시죠? 이거 영상 몇 번만 보시면 금방 이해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자, 넷 하고 절반이 조금 덜 왔어요. 이 지점에서 하프 지점을 무조건 먼저 찾으세요. 뒤에 놔두고 앞에만 10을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지금 초크에 걸렸죠? 이 뒤엔 고정을 시켜놨어요. 앞에만 온 거예요. 그럼 저 12 지점, 저 초크 지점으로 12시로, 자, 12시로만 초크 지점으로만 보내주면 이 공은 득점이 돼요. 그럼 15로 갑니다. 자, 여기 15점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여기로 쳐볼게요. 자, 살짝 느낌 팁 주고 그대로 초크 쪽으로만 이렇게 보내면 돼요. 그럼 15 지점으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응용할 수 있는, 지금 키스가 날 뻔했죠? 응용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42에 5포인트 이동합니다. 걸렸죠? 16 정도 지점 되네요. 자, 16 정도 지점이라는 걸 이제는 알고 있어요. 자, 여기로 우리가 12시로 보내면 들어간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쵸? 근데 자, 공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있을 때 그냥 치시면 돼요. 편하게 우리가 두께를 어느 정도 써가면서도 보낼 수 있어요. 12시로. 근데 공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살짝 안으로. 자, 일로 보내자니 이적구가 무조건 방해를 할 것 같아. 얇은 두께가 맞아서. 이 공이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안 가고 일적구가 이렇게 갈 것 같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방해가 되죠. 자, 이 지점에서 5포인트를 위로 올리세요. 이렇게. 4포인트든 5포인트를 올리세요. 저렇게. 자, 그럼 글로 보내기는 이제 어렵지 않죠. 두께도 어느 정도 써도 될 것 같고. 자, 그 지점으로 옮겨놓고 팁을 한 팁 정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은 지점, 초크 지점으로, 자, 옮긴 지점으로 그대로 쳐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10쪽으로 정확하게 이렇게 들어가요. 자, 이 공을 칠 때요, 좀 주의하실 점이, 지금 기준 잡는 건 다 똑같이 치세요. 다 똑같이 치시는데 40보다 밑으로 조금 내려가 있을 때는 정확하게 한 4포인트 정도 이동하고 치시는 게 좋고요. 자, 올라가 있을 때는 5포인트를 이동을 하셔도 자연적으로 들어가요. 자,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전에 제가 여기서 이제 설명을 드리다가 말았는데, 아까 전에 이렇게 가까이 있을 때는 실제로 이 10라인으로 들어오긴 하지만 이 공이 맞질 않아요. 이렇게 맞고 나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5포인트를 이동하고 쳤을 때, 자, 점점 점점 40 기준으로 우리가 절반 기준에서 쳤을 때가 가장 정확하게, 절반 기준에서 40에서 5포인트를 이동하고 쳤을 때가 가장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자, 50이 넘어가면 10포인트보다 살짝 더 길게 들어오고요. 요렇게 길게 들어오고, 자, 40 기준으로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자, 10포인트보다 아주 미세하게 살짝 짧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요 기준점을 그냥 갖고 계시는 거예요. 어차피 짧은 뒤돌은요, 이렇게 있어도 각이 크지 않기 때문에요. 자, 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어딘가의 라인으로 들어오면 다 득점이 돼요. 자, 요 기준만 딱 갖고 계시면 15포인트도 똑같이 우리가 응용을 해서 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공이 연습이 되잖아요. 그럼 정말 포지션 플레이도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처음에 이 하프 지점을 찾는 게 좀 생소하셔서 못 찾으시는데요. 40에 20이 코너로 가는 거니까 여기서 10포인트 이동하고 넘어갔죠? 살짝 뒤로 오면 돼요. 그럼 42 정도 되고 여기도 이 정도 되겠네요. 요 라인. 그럼 대략 요 라인이 여기 15포인트로 가는 라인이구나 라는 걸 알죠. 자, 그럼 그 라인으로 보낼 수 있는지 봅니다. 보낼 수는 있는데 뭔가 살짝 요쪽 빨간 공이 요렇게 맞고 요 원디로 올 것 같아요. 지금 그 두께를 쓰자니. 그러면은 살짝 두께를 써가면 쓰고 있는 내가 계산을 했던 위치보다 아주 미세하게만 살짝 더 주시면 되겠죠. 위로 포인트를 옮겨주면 되죠. 그럼 두께를 살짝 더 쓰는 거예요. 자, 편한 두께. 자, 편한 두께를 가고 팁을 살짝 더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 공은 진짜 빠져나갈 수가 없죠. 자, 다음 배열도 우리가 연습을 하면 이렇게 계속 이런 패턴으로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만들 수 있어요.
자, 연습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짤막하게 해드릴게요. 자, 이 공이 똑같아요. 하프 지점만 찾으면요, 이 공은 그냥 칠 수 있어요. 어차피 코너각 재놓고 한 팁만 주면 돼요. 자, 코너각보다 넘어갔다. 하프 지점에서 미세하게 한 2포인트만 이동해 놓으면 코너 쪽으로 온다. 간단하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너무 상세하게 외우실 필요 없어요. 자, 이 정도만 돼도 공이 여기 있든 여기 있든 15에 있든 20에 있든 20은 그 지점 찾아서 우리가 약간 포인트 이동하시거나 팁을 추가해 주시면 들어옵니다. 자, 시간이 길어졌으니까요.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하프 지점을 빠르게 찾으시고 하프 지점에서부터 5포인트를 이동했을 때 10포인트로 오고 10포인트를 이동을 했을 때 그게 15포인트로 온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공이 15보다 살짝 더 길게 있거나 10포인트보다 살짝 더 짧게 있어도요, 우리가 얼마든지 응용을 해서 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연습 많이 하시고요. 모두 본인 공으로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